안녕하십니까, 어신 김철규입니다. 여기는 간월호 가지수로인 사기리수로입니다. 제방권에서 올라오다 보면 두 번째 수로인데요. 여기 지난해에 와서 그런 데로 재미를 봤었는데, 오늘은 올라오고 해서 온 게 아니라 피해서 왔습니다. 사실 어제 그 본류권에 앉았었거든요. 간월호 본류권에 앉았었는데 밤새 비가 쏟아지더니만은 아침에 또 바다에 파도가 밀려오듯이 파도가 치고, 또 일기예보상이 오늘 낮에 바람이 많이 분다 그래가지고 거기 있어봐야 낚시를 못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서 걷어가지고 일로 왔는데, 여기 아까 오전에 대표면서 입질 받아서 두 마리 잡고요. 그러고는 뭐 이렇다 할 입질이 없습니다. 예, 저녁 식사하고 왔습니다. 해가 서서히 지고 있는데요. 낮에는 입질이 없더라고요. 그런데 이 옆에 연대장님은 아침에 4마리 잡고 그 위에도 5마리 잡았다 그래요. 근데 8치, 9치, 32월척까지 이렇게 나왔다고 합니다. 그렇다면은 입질이 있다는 건데, 저는 낚시를 안 했어요. 낚싯대 전부 빼서 말리고 하느라고 시간 다 보내고 낮잠 좀 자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벌써 저녁 때가 됐습니다. 바람이 그렇게 강하지는 않은데요. 그래도 좀 찌를 밀고 다닐 정도의 바람이 조금씩 불고 있습니다. 이제 밤낚시 좀 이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해가 지고 나서도 바람이 잦아들질 않네요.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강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. 수로가 좁다 보니까 이제 마주보고 이렇게 낚시를 하게 되는데요. 이렇게 불을 비치면 상대편이 굉장히 불편해할 것 같습니다. 으쌰.
두 칸짜리. 조금 아까 전화 통화하는데 찌가 쭉 올라오더라고요. 찾더니 그게 나온 게 32.5. 그나마 여기서 나온 것 중에 제일 큽니다. 지금 나온 거는 이제 9치짜리고 이렇게 연속 두 마리 잡았는데요. 오, 싸, 왔어. 오, 야, 이거 크다. 오, 사이즈 되는데 이것도 32.5네, 또 이것도. 그런 대로 나오네요. 야, 11시가 넘었는데도 바람이 자질 않습니다. 예, 11시 반입니다. 조금 더 앉아있다 좀 쉬어야 되겠네요. 조금 전에 34 정도 되는 붕어가 나왔어요. 이번 여기서는 최대인데, 아이고, 촬영을 못했어요. 잡아내는 거 촬영을 못했습니다. 예, 지금 4시 40분입니다. 한 서너 시간 자고 지금 일어났는데요. 바람도 없고 기온도 포근하고 아주 최고입니다. 지금 붕어들이 산란하느라고 여기저기 아주 난리가 아닙니다. 산란하는 붕어들이 엄청 들어와 있네요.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희미해가지고 지금 바꾸는 길에 요건 저 노란색 yellow green, yellow 색깔로 캐메라를 바꿨습니다. 은은하게 좋네요. 예, 초록색은 너무 밝아가지고 새 배터리 끼면 눈이 부셨거든요. 근데 요거는 은은하니 좋습니다.
아이고. 예, 날이 밝아오고 있네요. 한 1시간가량을 앉아 있었습니다만 가끔 입질을 하는데 참 일타임을 잡지 못하던가 한눈 팔다 놓치고 하나 걸었다가 떨구고요. 그게 답니다. 예. 여기 이제 동이 트고 7시서부터 9시까지 이때 입질이 집중된다고 합니다. 또 글로 가냐? 못 살다. 어우, 힘쓰는데. 보자. 얼마나 되냐. 27cm 조금 넘습니다. 낮케미로 교체했습니다. 그 새벽 시간에 좀 나올 줄 알았더니만 딸랑 한 마리 잡고 말았네요. 지금 뭐 바람도 없고 참 낚시하기 좋은데요. 아, 참. 아직 6시도 안 됐습니다. 그런데 벌써 낮케미로 전부 교체를 했습니다.
오늘은 날씨가 잔뜩 흐려서 그런지 입질이 없네요. 어제 이맘때는 여기저기서 그냥 막 입질 받아서 바쁘더니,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전부 뜸합니다. 아직 시간이 조금 덜 됐나 봅니다. 근데 해가 좀 쫙 나야 입질이 자주 들어오는데 너무 흐렸어요. 어휴씨, 옆에 다 걸어버렸네, 이 자식이. 흐지도 않은 놈이. 어이씨, 이씨, 난리 났다. 어?
네.
어휴, 힘쓰네. 야야야야. 월척 되겠다. 건너편에 다 쳐다보고 있으니까 이건 부담스럽네. 이거 또 올라갔네. 이거 또 올라갔다. 이거 또 올라갔다. 올라갔다. 끌고 간다. 끌고 간다. 아유, 씨. 두 개가 연장 올라오네. 이씨, 어디로 갔어? 나와라, 오바. 나중에 나온 놈, 아홉치. 어우, 두 번 다 찌를 몸도 찍어주네. 아이고, 사이즈는 턱걸이입니다. 턱걸이.
역시 아침이 잘 나오네요. 지금 9시 50분, 10시까지 잘 나온다 그랬거든요. 때문에 소나기 입질은 아니에요. 그래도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또 또박또박 올려주는데 날씨가 흐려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지금 잔뜩 흐려가지고 구름이 껴다 보니까 일조량이 없어서 붕어들이 잘 붙질 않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본격적으로 산란을 시작하다 보니까 아주 엄청 뒤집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입질이 뜸한 것 같습니다. 10시가 넘어가니까 뜸해지네요. 11시까지만 해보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이 뱀 온다. 뱀, 뱀, 뱀. 저씨! 어이씨, 뱀이냐, 나 앞으로 오네, 이씨. 자, 이거 사기리수로에서의 1박 낚시 마치겠습니다. 지금 11시가 됐어요. 여기까지만 하고, 오늘은 오후에도 계속 나올 것 같으네요. 바람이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날씨 참 좋은데 아쉽지만 철수해야 되겠습니다. 자, 또 다음에 좋은 데서 뵙기로 하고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야, 날 큰 놈 하나 있다. 그래도 한 20마리 넘고 나왔어? 몇 마리 도망간 거야, 이거?
없어요. 도망간 거. 다 주워놨어요.
여기 있잖아, 한 마리. 큰 놈 있네. 어이, 스물 몇 마리 되는데, 월척이,
잘 가라.
그래도 이것도 월척이고, 그러죠, 오자돼서 만나야지.
나중에 오자 돼서 만나자.
월척은 대여섯 마리밖에 안 되는 것 같네. 자.